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기독교의미요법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태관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앙의 기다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된 신앙은 기다림입니다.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우리 한국의 어머니의 미덕과 어머니 상은 무엇입니까? 기다림입니다. 어머니는 남편을 기다리다가 남편이 죽으면 또 맏아들을 기다리고, 맏아들을 기다리다가 끝이 나면 죽음을 기다립니다. 기다리다가 볼일 다 봅니다. 그러나 기다림이 우리에게 굉장히 큰 복이 됩니다. 하나님의 시기는 인간의 시기와 다릅니다. 내 시기에 잘못 들여다보고 왜 하나님이 내 시간을 안 지키냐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하고 우리 시계는 틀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계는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인생을 살려면 우리의 생각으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조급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육 절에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당 서정주 시인의 유명한 시 한 줄을 아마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국화 옆에서라고 하는 제목의 시입니다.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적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너무나 아름다운 시구입니다. 국화꽃은 가을에 핍니다. 그러나 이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봄이 있었고 여름이 있었습니다. 비바람도 있었습니다. 뜨거운 여름철이 지나고 그리고 가을에 비로소 한 송이의 국화를 보게 됩니다. 시인은 생각합니다. 이 시간이 아름다운 꽃 한 송이를 위하여 그 긴긴 여름이 있었다고. 그리고 소적새는 한여름 내내 울었던 것 같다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아들을 주겠다고 했는데 백 세에 받았습니다. 이십오 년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으려면 아브라함과 함께 참아야 됩니다. 아들 주시겠다고 약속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십 년하고도 오 년이 더 걸렸습니다. 이십오 년 참을 사람이 있습니까? 야곱은 하나님께 축복받겠다고 한 다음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외삼촌 라반 집에서 이십 년 머슴살이한 끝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귀환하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열일곱 살의 형들에게 종으로 애굽에 팔려갔습니다. 종살이 감옥살이 십삼 년에 삼십 세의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그의 약속을 꿈으로 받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지는 데는 십삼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모세는 무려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미디안의 피신에서 사십 년간 장인 이드로의 양치기 호렙산에서 하다가 호렙산에서 부르심을 받아 이스라엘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을 인도해내었습니다. 위대한 지도자가 되는데 그는 사십 세에 이스라엘을 인도하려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사십 년을 기다려서 팔십 세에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낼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출애굽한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사십 년이 걸렸습니다. 두 줄이면 들어갈 곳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사십 년 동안 방황하다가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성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빨리빨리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 사람이 예수님도 잘 믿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잘 못 받는 것은 빨리빨리 때문인 것 같습니다. 해외에 가면 외국 사람들이 제일 한국 사람 보고 먼저 하는 말이 뭐냐면 빨리빨리 빨리빨리라는 말입니다. 밥도 빨리빨리 먹고 놀기도 빨리빨리 놀고 일도 빨리빨리 하고 그래서 무너지고 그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빨리빨리 해도 하나님은 빨리빨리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래 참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서 뛰거나 원망해서는 안 됩니다. 주권자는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따르는 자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는 믿고 따라만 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무궁하신 지혜와 섭리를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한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원망과 불평하지 말고 무궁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서 기다려야 됩니다. 아베베는 로마 올림픽과 동경올림픽 마라톤을 이연패한 최초의 선수였습니다. 어느 한 신문기자가 아베베 선수에게 우승 비결을 물었습니다. 아베베 선수는 한참 잠자고 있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별다른 비결이라고는 없습니다만 나는 남과 경쟁 이긴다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의 고통을 이겨내는 것을 언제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라톤은 대단히 고된 운동이기 때문에 숨이 차고 터질 듯이 뜁니다. 때로는 몸이 너무 무거워서 고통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의 컨디션을 가다듬어 평소와 같이 뛰어야 합니다. 나 자신의 고통과 괴로움에 지지 않고 마지막까지 달렸을 때 그것이 승리로 연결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을 때 비로소 얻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때로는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참고 기도하면서 기다릴 때에 하나님의 때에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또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인내와 아울러서 신앙의 기다림이 필요한 것입니다. 인내는 참고 견디는 것이만은 기다리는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하늘의 복과 땅의 복으로 채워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